도남서원에서 찍은 사진인데, 이 도남서원도 그 상주 낙유첩 선유에서 이제 거쳐갔던 곳입니다. 요거 같으면 이제 밤에 찍은 사진이라서 일단 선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밤에 행해졌기 때문에 한번 이제 밤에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아마 선유 때 그 도남서원을 봤다면 대충 요런 풍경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우선 목차입니다. 서론에서는 이제 연구 목적이나 이제 낙유첩에 대해서 이제 간략히 소개하고, 그 2장에서는 낙유첩에 수록된 그 시들의 규모라든지 작자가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이제 그 낙유첩 선유에 나타난 이제 소통의 양상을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하고, 그 결론 부분에서는 낙유첩 선유가 지니는 의미를 이야기하며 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먼저 서론입니다. 본고에서 다룰 낙유첩은 낙파 류후조와 류효조의 주선으로 탄생한 시첩입니다. 이 1865년 음력 4월 16일에 상주 지역의 선비인 류휴조와 그 류효조 등 15명이 상주 낙동강에서 낙동강 물길을 따라 선유하고 선유, 즉 뱃놀이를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은 시들을 모은 자료가 바로 이 낙유첩입니다. 현재 상주박물관에서 이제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상주의 낙유첩을 주목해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의문이 드실 수 있을 텐데, 이는 상주 지역의 특성과 강의 속성과 이제 관련 지었을 때 관련 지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상주 낙유첩이 그 지어졌던 상주라는 지역은 낙동강 중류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예로부터 상주는 상주의 문인들이 그 시회를 열고 문학 작품을 그 창작해 왔었습니다. 이는 이제 상주 지역의 경우 낙동강 연안을 중심으로 형성된 명승지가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낙유첩 선유의 경우에도 이제 상주의 명승지를 중심으로 펼쳐졌었습니다. 이 선유에 참여한 이들은 낙동강의 자연을 감상하면서 자연과 조화를 추구함으로써 자연과 소통하고자 했습니다. 또 다음으로 이제 낙유첩 선유는 이제 둘 이상의 사람들이 참여했다는 점에서 이제 집단적인 선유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선유에 참여한 이들은 다 같이 선유를 통해서 서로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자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 친목을 도모하는 과정에서 이제 타자와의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낙유첩이 펼쳐진 그 낙유첩 선유가 펼쳐졌던 공간이 낙동강이라는 점입니다. 우선 강의 경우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흐른다는 항구성이라는 성질을 지닙니다. 이러한 성질은 낙유첩 선유 참여자들로 하여금 그 선유와 관련한 옛 선현들의 고사를 떠올리거나 상주 지역의 역사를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낙유첩 선유에 참여했던 인물은 과거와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본고는 이제 이러한 점에 주목하여 낙유첩 선유에 나타난 소통을 이제 시들을 통해 분석하고 그 소통이 지니는 의미를 그 소통이 지니는 의미를 이제 도출하고자 합니다. 네, 2장 낙유첩 선유시의 규모입니다. 우선 낙유첩에 수록된 한시는 총 126수이며 이 한시와 함께 서문이 두 편이 있습니다. 그 한시의 경우 칠언유시로 지어진 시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료지 173쪽부터 178쪽까지를 보시면 이제 낙유첩 작품의 목록과 작자가 이제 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작자의 경우 이제 진주강씨, 풍산유씨, 연안이씨, 전주이씨 문중의 인물들이었는데 이들은 선대부터 그 상주에 세거했던 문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문중 간에 이제 선대부터 이제 혼맥이나 학맥으로 얽혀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작자의 경우 이제 선유에 직접 참여했던 인물과 이제 그렇지 않은 인물로 나눠지고 있었습니다. 선유에 직접 참여했던 인물은 15명으로 173쪽 표 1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선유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인물은 9명으로 176쪽 표 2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제 선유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표 2의 인물들은 표 1, 즉 선유에 직접 참여한 인물들이 지은 시를 차온했었습니다. 또 표 1과 표 2의 인물들은 서로 가족이거나 친인척 관계였는데 그 표 2에 있는 이제 선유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인물들이 표 1의 인물들보다 학렬이 높거나 연차가 높았습니다. 그 표 2에 보시면 이제 과암 강세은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인물은 그 이제 표 1에 나오는 광사 강성음의 부친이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제 표 2에 나오는 인물들이 표 1에 나오는 인물들의 부친이라든지 그 이제 숙부라든지 이제 좀 학렬이 높은 관계에 학렬이 높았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나규첩에 나오는 시제들입니다. 나규첩 시제의 경우 이제 총 9가지가 나왔는데요. 이 시제들은 이제 배를 타고 낙동강을 내려간 경로와 시간 순서에 따라 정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슬라이드 오른쪽에 보이는 지도는 이제 나규첩 선유 때 이제 배가 선유에 내려갔던 경로로 이제 상주시 낙동강의 상류 쪽에서 하류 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경로로 내려가는 경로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9가지 시제 중에 이 자천대라는 시제로 시제로 지어진 시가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병성도중이라는 시제와 도남서원에서 묵다라는 시제의 시가 가장 많았습니다. 두 시는 이제 이 두 가지 시제는 각각 15편의 작품이 있었습니다. 네, 3장입니다. 2장에서는 이제 나규첩 수록 작품에 나타난 소통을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우선 그 소통의 삼각형이라고 해서 이제 소통의 삼각형이라는 이제 제목을 보실 수 있는데, 우선 이 소통의 삼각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이제 소통에 대해서, 소통이란 단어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소통은 이제 주체와 객체, 객체와 객체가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이질적인 것을 동질적인 것으로 만들며 조화를 이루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나규첩 선유를 보면 이제 주체와 객체의 소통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주체는 외부 사물을 인식하는 자로 작품의 작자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객체입니다. 객체는 주체인 자아를 둘러싼 사물로 이제 선유 과정에서 지은 시를 통해 그 이제 작자가 주목하고 인식하는 것에 따라 이 객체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자연입니다. 자연은 이제 자아가 처한 물리적 공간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타자인데, 그 타자는 이제 선유 당시 자아와 함께 선유하거나 당시 선유와 관련한 인물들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과거가 있는데, 과거는 이제 자아보다 앞 시대의 인물이나 사건에 해당하며 이제 시간이라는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삼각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자아 그 시에서 이제 선유 시에서 이제 자아로 표현 이제 화자로 작자로 표현되는 이제 자아를 중심으로 자연과 과거 이제 타자가 이렇게 서로 상호 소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구체적인 작품을 통해서 이 세 가지 객체가 자아와 소통하는 양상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현 존숭과 역사 회고를 통한 과거와의 소통입니다. 과거와의 소통은 상주 지역과 관련한 역사적 사실이나 전설, 과거 인물들의 행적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혹은 소동파나 주자, 이백 등 선유와 관련한 고사들을 떠올리는 경우입니다. 자료집 180쪽에서 181쪽 인용문 가나다를 보시면 그 소동파의 적벽 선유 등 옛날 선현들의 선유를 떠올린 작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인용문 나에 나오는 이형기의 작품을 보면 옛날 선현들의 선유를 자신들의 상황과 대비시킴으로써 자신들이 현재 즐기고 있는 선유가 옛 선현들의 선유처럼 고상함을 표현했습니다. 동시에 이를 통해 이형기는 자신들의 선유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과거와의 소통과 관련한 이제 다른 작품의 예입니다. 자천대인데요. 그 자료집 182쪽의 강주영의 작품입니다. 우선 자천대에서 강주영은 우담 채득기라는 인물을 떠올립니다. 이 채득기라는 인물은 병자호란 이후 자천대에 무우정을 짓고 은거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우담은 무우정을 지으면서 화면에 보이는 이 대명천지 숭정 1월이라는 비석을 세웠습니다. 그 슬라이드 오른쪽에 있는 비석이 그 대명천지 숭정 1월이 새겨진 비석입니다. 이 비석은 명나라에 대한 우담의 의리를 상징합니다. 비록 그 병자호란 이후에 중국의 명나라가 청나라에 멸망했지만 명나라에서 쓰던 숭정이라는 연호를 그대로 씀으로써 우담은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키려 한 것입니다. 강주영은 시를 통해서 비록 채득기가 자신이 살았던 당대에는 이미 죽고 없지만 명나라에 대한 그의 의리가 강주영 당대에도 자천대에 비치는 달빛과 산처럼 자천대에 남아 이어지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남서원입니다. 자료집 182쪽 끝부분에 보시면 이 강수령이 도남서원을 읊은 시가 있습니다. 이 시의 경우 도남서원의 야경을 읊으면서 자신들의 선조들이 결성했던 시 모임, 그러니까 시사인 추수사를 떠올립니다. 추수사는 이제 강수령의 당대에는 활동하진 않았는데 그는 도남서원에서 자신의 선조들의 시사 활동을 떠올리며 선조들의 부재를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도남서원은 그 강수령의 선조들이 활동했던 추수사가 그 시를 지었던 장소이기도 했기 때문에 도남서원을 방문한 강수령은 자연스럽게 선조들의 모임이었던 추수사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관수루라는 공간입니다. 자료집 183쪽에 관련 작품이 나옵니다. 이 시에서 그 화자는 사벌국과 낙동강을 대꾸시켜서 유한한 인간사와 오랫동안 변함없는 자연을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사벌국은 예전에 상주 지역에 세워졌던 이제 국가인데 신라 때에 멸망했다고 합니다. 또 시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관수루에서 퇴계 이황이 지은 시를 주목하며 퇴계를 존숭하는 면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타난 소통은 동료지락을 통한 타인과의 소통입니다. 자료집 183쪽에서 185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인과의 소통이 드러난 시에서는 이제 선유에 참여한 사람들이 서로 술을 마시거나 노래를 부르며 함께 어울리는 즐거움을 느꼈고 서로 시를 통해 그 감정을 함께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네, 세 번째로 나타난 소통은 자연과의 소통인데 자료집의 185쪽에서 187쪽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맑고 깨끗한 낙동강의 풍경을 통해서 그 화자들은 신선의 경지를 지향하며 자연과 좀 더 가까워지고자 하는 경향을 드러냈습니다. 사장에서는 이제 낙유첩 선유가 지니는 의미를 논하며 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선 낙유첩 선유가 지니는 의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과거와 현재의 연결로 볼 수 있는데요. 187쪽의 강세은의 작품이 그 예입니다. 강세은은 자천대의 풍경을 그 채득기의 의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채득기의 의리가 서린 자천대의 풍경과는 정반대로 어지럽고 위태로운 당대의 현실을 포착합니다. 강세은이 자신의 당대의 현실이 어지럽다고 포착한 이유는 그가 살던 당시가 그 세도 정치로 인해 민정이 혼란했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자천대에서 그는 화자는 채득기라는, 그러니까 우담 채득기라는 과거 인물을 통해서 각자 자신이 처한 현실을 바라봄으로써 과거와 현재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낙유첩 선유가 지니는 의미는 문중 간의 결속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낙유첩에 수록된 작품 작자들은 자신의 선조들이 행했던 낙동강 선유나 시회를 계승하며 집안 간의 화합을 도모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오늘 다뤘던 낙유첩 선유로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낙유첩 선유 이후에도 그 낙유첩 선유 참여 문중 간의 혼맥을 통해서 이날 선유에 참여했던 문중 간의 결속력이 지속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참고 문헌은 자료집 189쪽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이제 토론을 통해 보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